그래서 공유 오피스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랬을 때 그게 뭔데요? 라고 제가 질문할 정도로 문외했습니다.
음,
그런데 어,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 공유 오피스를 내가 사업을 한 번도 안 해본 내가 무슨 공유 남들 사업하는 걸 도울 수 있겠어.
음, 음.
두려웠고 다 온라인 마케팅이 안 되면은 안 되는데 온라인이라고는 아예 저하고는 너무나 높은 벽이었기 때문에 제가 장 대표님한테 저 못하겠습니다 라고 했었어요.
예, 인터뷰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공유 오피스라는 창업은 혹시 언제 처음 알게 됐어요?
공유 오피스는 뭐 알지도 않았고 관심도 없었고요. 제가 어, 다꿈스쿨이라고 하는 예, 인생 어, 이모작 준비시키는 학교, 우리 청울림 대표님이 계시는 다꿈스쿨을 오래 다녔어요.
네.
다녔는데 프로 수강로 안 들어본 수강이 없어. 안 들어본 게 없어. 정말. 어, 창업해보고 싶어서. 어, 맨 처음에는 이제 부동산 투자를 좀 했었고요. 이제 그 이후에는 아, 나 사업을 해야겠구나 라고 마음먹었을 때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진짜 안 들어본 강의가 없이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들으면 들을수록 와우, 너무 자신 없고 두렵고 야, 이거 내가 호구되기가 딱 좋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야, 이걸 어떡하지? 내가 이천이십사 년에 반드시 창업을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떡하지? 라고 했을 때 다 여러 명이 공개했는데 손을 딱 들었어요. 딱 보아하니 내가 지금 호구되기 좋은 상황인데 다 필요 없고 나 사업을 하고 싶다. 나 창업하고 싶다. 사람을 소개시켜달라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어, 이렇게 오십 대 중반인 사람이 창업을 하고자 할 때 그래도 마음을 담아서 창업을 하는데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붙여달라. 그럼 그 사람이 뭘 하라고 하든 하겠다. 그랬을 때 청울림님이 진짜 아무것도 어, 주저하지 않고 딱 장 대표님을 소개시켰어요. 딱 한 사람 있다 하시면서 소개시켰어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 딱 그때는 닉네임이 절약왕이셨어요. 그래서 절약왕 내가 소개시켜줄 수 있다. 그래서 공유 오피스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랬을 때 그게 뭔데요? 라고 제가 질문할 정도로 문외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장 대표님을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만났고요. 그때 장 대표님은 가맹점 할 생각이 없으셨어요. 저 만났을 때는.
맞아요.
예, 예.
네, 없었어요.
그리고 가맹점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유도 굉장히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셨던 상황이었고, 그런데 어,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 공유 오피스를 내가 사업을 한 번도 안 해본 내가 무슨 공유, 남들 사업하는 걸 도울 수 있겠어.
음, 음,
두려웠고 다 온라인 마케팅이 안 되면은 안 되는데 온라인이라고는 아예 저하고는 너무나 높은 벽이었기 때문에 제가 장 대표님한테 저 못하겠습니다 라고 했었어요.
맞아요.
어.
네.
그랬을 때 그거를 청울리님이 설득을 해서 가맹점으로 이끌면서 어, 일이 진행되게 됐죠. 그래서 공유 오피스는 사실 잘 모르는 상황에서 시작했고요. 제가 딱 이제 나이 오십쯤 넘으니까 사람을 봤을 때 그래도 이 사람을 내가 한번 믿고 가봐야겠다라는 필이 있는 거야. 필이. 근데 그 필이 좋았어. 그 필이 아, 장 대표님 어, 좋아.
아,
가보자. 믿고 가보자.
어, 우리 남편이 막 뭐 굉장히 걱정을 하면서, 어, 믿어도 되느냐 뭐 했을 때 날 믿어봐라.
음.
근데 또 필이 있다. 이래갖고 그래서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벌써 그런 지가 <laughs> 예, 꽤 오래됐네요.
네.
네.
좀 저를 처음 봤을 때 사짜 느낌은 없었나요?
너무 없어서 걱정이 됐죠.
아, 너무 없어서? 네.
아유, 세상 물정 아직 모르는구나.
네. <laughs>
아직, 아직 모르는구나. <laughs> 이 누나야, 아유, 이 누나야한테 오히려 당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순진하셨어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제가 되게 까다롭게 했단 말이에요.
어.
상가를 구하러 다닐 때 제가 굉장히 까다로웠거든요. 근데 저보다 조건이 더 까다로웠어요.
아,
아, 힘들었죠.
예, 되게 까다롭게. 왜냐면 나는 이제 나 지쳤어. 그래서 아, 이, 정, 이 정도면은 그냥 대충 했으면 좋겠다 할 때 안 됩니다. 그 정도로 어, 아무튼 힘든 시기를 좀 거쳤는데 아, 지금 생각하니까 참 인내하신 것 같아요. 인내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예. 제 변덕이 죽을 끓, 끓었는데 <laughs> 예, 많이 어, 인내해 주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또 서로 이렇게 같이 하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 혼자만 하면은 마찰이 없잖아요.
네. 네, 네. 깐깐하게 보는 게 좋아요.
음,
예, 예.
이제 특히 입지 찾는 거는 다시 못 바꾸거든요.
네, 그때, 그때 제가 조금 더 믿었던 것 같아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와, 되게 자기 사업처럼 신경을 쓰시는구나 싶어가지고 장 대표님 <laughs> 도와주셨은 것 같죠. 지금까지 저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하셨잖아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공유오피스 창업에서 진짜 중요한 게 온라인 마케팅은 정말 중요하다.
아.
그래서 이거를 못하면 저는 아예 창업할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 본사에서도 이제 온라인 마케팅을 지원을 해드리는데 저희가 지원을 해드린 거 말고 대표님이 개인적으로도 하신 게 있나요?
없습니다.
없, 없나요?
아, 제가 사실은 블로그를 좀 저 그래도 꾸준히 쓰고 싶었는데 창업하는 전에 한번 써보고 한 번도 지금 못 썼는데 너무 열심히 본사에서 블로그 작업해 주시고 하니까 사실 제가 조금 게을러졌어요.
네.
전 사실 온라인 마케팅하고는 전 좀, 그, 그, 그쪽으로는 제가 좀 힘듭니다.
음,
예. 관심을 가져지질 않습니다.
제, 네.
예.
운영에 더 포커스를 맞춰서.
예.
음.
네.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책도 좀 사보고 읽기도 했는데 그게 실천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근데 그 자극을 받은 게 하나 있어. 자극을 받은 게 인스타그램.
네.
인스타그램이 본사에서 늦게 시작을 했어.
맞아요. 네.
예, 늦게 시작을 했어요.
아, 네.
네.
근데 인스타그램을 보니까 하나하나 쌓아가는 게 이것도 장난 아니네, 본사가.
음.
어? 야, 이게 진짜 블로그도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가더니 인스타그램도 하나하나 쌓아가는데 거기 자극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 딸한테 엄마 좀 살려다오. 어? 내가 해야겠다. 내 블로그랑 인스타 하는 거 보니까 본사가 하는 거 보니까 나도 나름대로 하고 있어야겠더라. 그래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딸한테 알바 줄게, 알바비 줄게. 그래서 지금 예, 딸한테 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업이 있는 친구다 보니까 이걸 진행하기 쉽지 않고 어, 부탁을 해서 인스타그램도 좀 하나씩 저도 해볼 생각이고 블로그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좀 정성을 다해서 한번 해볼 생각이고, 본사와 다르게 저도 하나씩 능력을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인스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지금 뭐 간식 같은 이벤트 하잖아요. 그냥 사진 한두 장 찔러서 찍어서 인스타 그냥 올리고, 라운지 컷 한두 장 찍어서 올리고.
네.
근데 그렇게 해도 홍보 효과 꽤 있을 거예요. 인스타는.
육 개월 동안 그걸 왜 못했냐면요. 참 이해 안 되실 거야. 인스타그램 계정을 지인이 와서 한번 만들어는 줬어요.
네.
근데 올리는 걸 몰라.
아, 모를 수 있죠. 헷갈려, 인스타 처음 하면.
어려워요.
네.
네.
창피해서 물어보지도 못해. 그런데 아휴, 나중에 아, 되겠지 되겠지 한 게 육 개월이 흘렀어요.
음.
그동안에 얼마나 재밌는 이벤트도 많았고, 또 이렇게 떠나면서 또 우리, 어, 남은 사람들을 위해서 막 음료, 음식도 사, 이렇게, 이렇게 해, 음료수도 사놓고 가신 분도 계시고, 서로 주고받은 진짜, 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걸 다 놓쳤어요.
그런 것, 네. 인스타도 올리고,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 소식란에도 올리면 진짜 좋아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게을렀어. 우리가 그거를 너무 아까웠어요. 진짜 대표님들이 떠나가시면서 주시는 그 음료수 한 상자, 그 다음에 꽃 한 송이 이렇게 화병에 놓으라고.
네.
그게 얼마나 귀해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런 걸 다 나누긴 했어요. 어느 대표님이 이렇게 해주고 가셨습니다. 뭐 되게 즐거워하고 여름에 막, 응? 구론산 막 얼음에다 동동 띄워서 먹기도 하고 같이.
음.
그랬는데 그걸 아무런 기록도 없고 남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 내가 잘못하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인스타그램, 블로그 조금 신경을 쓸 생각이고, 예, 본사를 통해서 영향이 좀 제, 제가, 예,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이제 온라인 마케팅 이제 거의 안 하셨는데, 이제 저희가 본사가 지원해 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어느 정도 계약이 이루어지고 거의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신 거예요.
본사의 유튜브, 본사의 블로그, 어, 오로지 거기에 제가 의존하고 있는데 그 영향이 저는 큽니다.
네.
저는 그 영향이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보면 창업 설명회나 아니면 근데 창업 상담하러 오셔가지고 이제 예비 대표자님들이 근데 간혹 가다가 저한테 이런 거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음. 음.
저희 말고 다른 프랜차이즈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는 업력이 오 년 이상 된 데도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는 이제 올해 일월에 이제 시작해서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데인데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음.
아니 너희는 이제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갑자기 사라지는 거 아니냐 하신 분이 있고, 반면에 오 년 이상 된 데는 우리보다 성장 속도가 느리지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 나름대로 이제 또 대응을 하면서 말씀드리긴 하는데, 대표님은 이제 그런 걱정은 없으셨어요?
음. 음.
처음 하셨을 때. 왜냐면 거의 가맹사업 초기에 저희가 아이디어 짜고 모델 짰을 때 그때 이제 거의 함께 하신 케이스거든요.
음.
그래서 완전 이제 처음에 아무것도 없을 때 구상 중일 때 드림캐쳐스 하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이에 대한 이런 불안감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왜 없어요? 그 대표님 그, 그 핸드폰 번호 바꿨을 때 이틀 연락 안 됐을 때 난 잠적한 줄 알았어. 어디, 아, 어디 번아웃 돼서 어디 지금 도망갔구나. 내가 얼마나 걱정이 돼갖고 내가 계속 전화하고.
걱정되죠. 걱정되는데 일단은 저는 장 대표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요. 잠적을 해도 어, 같이 합시다. <laughs> 제가 한 가지 본 건 딱 하나 그거죠. 진짜 묵직하게. 그다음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근데 저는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라고 봤고 위, 어, 위기, 리스크는 언제든지 옵니다. 언제든지 오고 어, 그걸 갖다가 하나씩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본사인가. 저는 거기에는 무조건 어, 확신합니다. 예, 확신하고 그 다음에 어려울 때, 어려울 때 함께, 함께 예, 고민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네.
예.
뭐 사라지고 그러지 맙시다. 예, 예.
끝까지 가야죠. 뭐.
네.
예. 약속하겠습니다.
네. 자.
<laughs> 썸네일이다, 썸네일 이거 진짜.
이게 약속이야, 이게. 어, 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저희와 이제 계속 함께하고 계신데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어떤 것일까요?
네. 어, 드림캐쳐스랑 가장 지금 만족스러운 거는 일단, 어, 대표가 유튜버라는 거. 어, 전 이거 진짜 높게 봅니다.
음.
아무나 못 찍어, 유튜브.
네, 맞아요.
두 번째, 되게 성실하게 뭘 쌓아가. 하는 거 보면. 성실하게. 진짜 블로그 한 편 한 편 쌓는 거 보면은 미련하다 싶게 쌓아가. 저 이거 완전 인정하거든요. 그 다음에 또 직원분들이 여러분이 많지는 않지만 각자 굉장히 열정이 있어. 우리 팀장님만 해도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네.
이걸 처음 하셨을 텐데 진짜 가족처럼 이렇게, 예, 저 완전 감동이에요.
네. 맞아요. 네.
이건 전화해보면 알거든.
네.
나는 여기서 똥줄 타서 급해서 막 전화하면은 상대방이 내 문제를 함께 고민하는지 안 하는지는 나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그럴 때, 아, 진짜 본사 많이 의지하고 있구나. 내가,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저는 막 이러잖아? 그럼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 그래. 이게 걱정이야, 나는.
너무 감동적인데요.
어, <laughs> 예, 아무튼, 예. 본사가 잘 돼야 됩니다.
예.
네.
지금 이제 육 개월 정도 됐고 만취를 차면 보통 이제 이런 거 되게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뭐 나는 어느 정도 만취를 차면 하나 더 하고 싶다 라고 이 호점 하고 싶다.
아.
이- 그래서 공유오피스 하나로 만족하지 않고 두세 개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 되게 많고, 그 최근에는 어, 두 개 지점을 한꺼번에 창업하는 케이스도 나왔거든요. 대표님은 이제 이 호점에 대한 생각은 없으신가요?
그거는 이제, 어, 이 창업하시는 분의 성향이, 성향에 따라 다릅니다.
예. 음,
저는 그냥 올인하는 케이스더라고요.
음, 맞.
그래서 지금 사실 진이 많이 <laughs> 빠져 있습니다. 네, 완전히 올인합니다. 이 호점은, 어, 제가 생각은 못 하겠고요. 일단 이게 평촌역점에 좀 정성을 계속 쏟을 생각이고, 하지만 제 남동생이, 제 지인이 오십 대 후반에 뭔가 좀 하고 싶어 한다. 전 진짜 강추입니다. 더군다나 드림캐쳐스, 어, 무조건 강추입니다. 이건 진심입니다. 예.
자, 지금까지 이제 안양 평촌역점 대표님과 이제 인터뷰를 다 진행했고요. 근데 되게 솔직하고 재미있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하면서 또 옛날에 평촌역점 대표님과 같이 매물 찾을 때 추억도 잠기고 하면서 솔직하게 이야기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본사도 이제 대표님 뭐 투자 회수금 다 가져갈 때까지 또는 아니면 폐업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지원할 테니까, 솔직히 저희가 아까 이제 대표님이 저랑 얘기했을 때 그랬잖아요. 원래 드림캐쳐스는 가맹사업 관심 없었다.
음.
네, 근데 제가 그 생각을 바꾼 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하는 이런 정책대로라면 가맹점도 좋고 본사도 좋은 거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많이 그 당시에 표현했던 게 시설화 프랜차이즈의 혁명을 우리가 깨해보자 라고 하면서 전 그 모델이 되게 궁금해가지고 솔직히 가맹사업을 시작한 거거든요.
음. 음.
로열티 제도 같은 건 이제 없애고 이제 그렇게 한 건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시작했던 게 상생이 진짜 제대로 이렇게 하면 모두가 좋은 게 맞을까라는 question mark에서 시작을 한 거니까 끝까지 한번 저희가 서포트 하겠습니다.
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가맹점 생각 없다가 가맹점을 하시겠다고 했을 때 궁금했었고, 그 다음에 내용을 딱 보고 오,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고, 아, 이렇게 해서 수익 구조를 해서 가져가시겠다고? 어, 좋아. 그럼 난 괜찮거든. 어, 내가 못하는 온라인을 하고서는 알아서 챙겨가신다니까.
네.
근데 굉장히 혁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네.
예. 어, 이 가맹점 사업하시는 분들 가운데 아마 이런 시도를 해본 적은 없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자신 있게, 어, 추천할 수 있는 건 딱 이 부분입니다. 예.
네.
일반 가맹점처럼 뭐 로열티 떼고 했으면 저도, 어, 별로, 예, 지인들한테 소개할 의향이 없었을 것 같은데, 본사가 열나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이건 진짜.
맞아요. 네.
그래야만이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너무 열심히 해.
맞아요. 다 저희 직원들 하나하나 너무 잘해요.
이게 문제야. 어, 너무 열심히 해.
네.
예. 그래서 자극도 받고, 그래서 자극도 받고 제가 와, 나도 열심히 하겠구나.
음.
어, 본사가 이게 너무 열심히 하네. 어, 그럼 나도 열심히 해야지.
저희도 자극받고 갑니다.
예.
<laughs> 저희도 굉장히, 굉장히 자극받고 갑니다.
<laughs> 우리 꼬맹이. 아, 우리 꼬맹이. 예, 예.
너무 괜찮아요.
<laughs>
네.
너무 괜찮은 게 많아서 정말 따라할 게 너무 많습니다.
네. 사진 몇 개 찍어놨어요. 다른 것도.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오늘 평촌역점 대표님과 인터뷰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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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공유 오피스 창업하고 싶은데 투자금이 이억 원 이상이 든다네.
그건 큰 평수 이야기겠지. 난 삼십 평으로 공유오피스 창업했는데 한 칠천만 원 정도 들었어. 입지만 잘 찾으면 소형 평수로도 승산 있어.
음, 칠천만 원 정도라면 나도 당장 준비가 돼 있는데 어떤 브랜드에서 했어?
드림캐쳐스라고 요즘 가장 핫한 공유오피스 프차야. 매물 찾기, 바이럴 마케팅, 운영 노하우까지 싹 다 퍼준다고.
칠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공유오피스 소액 창업 드림캐쳐스에서 확실하게 서포트합니다.